네, 안녕하세요. 네, 편집하는 여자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어, 약간 셀레브 스타일의 자막을 한번 만들어 볼까 하는데요. 그 대표 인트로인 그 큰 글자가 이렇게 테두리로 이렇게 나오는 뭐 그런 것도 한번 해볼 거고, 약간 도형에 구멍 뚫린 자막, 약간 셀레브 스타일의 말자막이죠. 그런 거를 같이 해볼까 합니다. 자, 일단은 어, 어떻게 들어가는지 프리미어 키시고 저랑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큰 자막을 먼저 써주도록 할게요. 도구들 중에 T 모양의 타입 툴을 선택해 주시고요. 프로그램 패널의 화면에 클릭해서 조금 기다리시면 빨간 박스가 생깁니다. 그때 자막을 써주시면 돼요. 이렇게 쓰도록 할게요. 쓰신 다음에는 반드시 요 selection tool 눌러서 픽스 시켜주시면 되시고요. 밑에 자막 클립이 자동으로 생성이 되니까 클립 길이를 내가 이 말자막이 나와야 되는 그 순간까지 늘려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늘려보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폰트 바꿔주시면 되죠. 자, Effect Control 패널에서 이 소스 텍스트 부분에서 폰트를 바꿔주시면 됩니다. 저는 그 완성 영상에 썼던 게 이제 노토 산스 그 폰트거든요. 그래서 그거 이제 선택을 할게요. 여기, 그리고 이쪽이 폰트의 굵기 고르는 옵션입니다. 이 밑으로 내려갈수록 가장 굵은 거니까 블랙을 선택을 하면 요 정도의 굵기를 쓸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크기 이쪽에서 이제 키워주시고 행간 조절해 주시고요. 에이에이가 행간이죠. 조절해 주시고 자간 브이에이에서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밑바탕이 되는 텍스트를 써주셨으면 저는 지금 왼쪽 기준으로 텍스트가 있으니까 쓰기 기준을 이제 요 left로 놓을 거예요. 나는 가운데에 놓고 싶다. 그러면은 이제 센터로 맞춰놓고 가운데 이렇게 놔주시면 됩니다. 오른쪽에 놓고 싶으면 오른쪽에 이 오른쪽 기준으로 놓고 써주시면 되고요.
저는 왼쪽에 놓을게요. 자, 여기에서 일단은 얘 테두리만 남길게요. 자, Appearance 쪽에 필은 꺼주시고 스트로크만 켜줍니다. 자, 스트로크가 테두리 색깔이니까 흰색으로 바꿔주시면 되고요. 자, 오른쪽에 일 점 영이 두께인데 얘는 한 이 정도만 놓습니다. 이도 살짝 두꺼운 편이긴 한데 일이나 뭐 일 점 오나 이 정도 되는 사이에서 골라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얘를 하나 꾹 눌러서 Alt 눌러서 위로 올려서 복사를 합니다. 자, 복사본은 선택해서 얘는 스트로크는 꺼주시고 필만 켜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위에는 요 칠해진 거 있을 거고 그 밑에 얘는 이제 테두리만 남은 친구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요 말이 한 문장씩 나와야 되니까 그 한 문장씩 나와야 되는 부분을 이제 그 템포에 맞춰서 잘라주시면 돼요. 여기에 나는 다음 문장이 나와야 된다. 그러면은 선택하고 컨트롤 K 눌러서 잘라주시면 됩니다. 여기도 말이 바뀐다. 그러면 선택하고 컨트롤 K 눌러서 잘라주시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어, 내가 말이 나오는 템포에 맞춰서 다 잘라주고, 자, 수정할 자막으로 인디케이터 이동해서 얘는 이제 자막을 더블 클릭 해서 이 두 문장 지우고 픽스. 자, 인디케이터 다음 수정 자막으로 이동, 자막 더블 클릭해서 요 마지막 문장 지우고 픽스, 요건 그대로 냅두고, 그러면 이렇게 한 문장씩 이제 나오게 되는 인트로 자막이 만들어지죠. 얘는 생각보다 간단히 만들 수 있어요. 요거 조금 자르면 그 처음엔 이렇게 나왔다가 이렇게 나왔다, 뭐 이렇게 나왔다, 뭐 이런 식의 이제 수정이 되는 거죠. 그래서 처음에 하나 테두리만 남은 친구 하나만 만든 다음에 복사해 갖고 걔는 테두리 없애고 면만 필을 남겨서 템포에 맞춰서 자른 다음에 하나하나 이제 문장을 지워주시면 됩니다. 얘는 그렇게 어렵지 않게 작업이 가능합니다. 자, 요번에는 글자만큼 구멍 뚫린 말자막을 한번 해볼 거예요. 자, 인디케이터 마찬가지로 내가 자막 쓸 위치로 이동시켜 주시고, 자, 네모를 일단 그립니다. 펜촉을 꾹 누르면 Rectangle Tool 사각형이 나오고요. 얘를 화면에 클릭 드래그해서 사각형을 쭉 그려줍니다. 자, 그린 다음에는 반드시 Selection Tool 돌아와서 픽스 시켜주시면 되시고요. 이 도형이 화면에 딱 세로로 이제 가운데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도형의 가운데 면적 부분을 꾹 누르면서 컨트롤 누르면서 화면에서 이동하면 이 가운데 이렇게 잡힙니다. 빨간 색깔 경계선으로 이렇게 놔주시면 돼요.
얘도 마찬가지로 이 도형이 이제 내가 이 구멍 뚫린 자막을 쓰고 싶은 영상까지 쫙 늘려주시면 되고요. 자, Effect Control 패널에서 Fill에서 색깔 흰색으로 바꿔줍니다. 선택해서 흰색 바꿔줄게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위에다가 자막을 쓸게요. 자, 요거 선택한 채로 쓰면은 여기 안에 들어가기 때문에 따로 쓸 겁니다. 자, 선택 해제해서 T 누르고 화면에 클릭하면은 이렇게 따로 자막 클립이 만들어지죠. 여기에다가 자막을 쓸게요. 한 문장 써주고 어, Selection Tool 눌러서 fix 시켜주도록 할게요. 자, 글자 색깔은 마찬가지로 fill에서 어, 눈에 튀는 색깔로 바꿔줍니다. 보여야 되니까 보일 수 있을 만한 색깔로 해주시면 되고, 글자 줄여서 마찬가지로 얘도 가운데 면적 꾹 누르고 컨트롤 누르면 세로 이렇게 잡히죠? 요 정도 이제 가운데 맞춰주시면 됩니다. 자, 저는 편의상 자막을 좀 크게 써보도록 할게요. 자, 원래는 조금 작게 써주시는 게 좀 더 예쁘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이 자막이 화면 가운데 있어서 말이 많아지면 양쪽으로 늘어나고 말이 별로 없으면 양쪽으로 줄어들게 되니까 요거 텍스트 기준을 센터로 맞춰 놓도록 하고요. 그러면 위치가 또 엇나가기 때문에 가운데 꾹 누르고 컨트롤 누르고 이렇게 맞춰주도록 할게요. 자, 어찌됐든 이 자막이 이제 가운데 있고 센터로 이렇게 놔주시면 됩니다. 자, 마찬가지로 얘는 도형까지 쫙 늘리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도형과 이 자막을 합성을 해서 이 도형의 자막만큼 구멍이 뚫려야 되는데, 저희 Effect 패널에서 검색창에 트랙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Track Matte Key라는 이 효과가 있습니다. 이 효과를 도형에다가 넣어주시면 돼요. 꾹 눌러서 도형에 drag drop해서 넣어줍니다. 자, 그러면은 Effect Control 패널에서 갔었을 때 여기 Track Matte Key 있는 거 보이시죠? 자, 어떤 애랑 합성할 거냐고 matte에서 물어봅니다. matte라는 단어가 약간 헷갈리시면 합성이라는 걸로 이해하시면 돼요. 저희는 이 자막이랑 합성을 해야 되고, 이 자막이 저는 현재 브이 삼 번 트랙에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자막이 어떤 트랙에 있는지 기억해 주시고 그거를 이 matte에서 찾아서 넣어주시면 돼요. 저는 비디오 삼 뿅 해줄게요. 자, 그러면 처음에는 이렇게 도형 색깔이 자막에 이제 입혀지게 되지만 이 reverse 영역을 반대로 돌려주면 뻥 구멍이 뚫리게 됩니다. 자, 요게 답니다. 마찬가지로 얘처럼 이제 자막이 자막이 이제 바뀌는 템포를 선택해서 컨트롤 K 눌러서 잘라주시고, 여기도 선택해서 컨트롤 K 눌러서 템포 맞춰서 또 딴 잘라주시고, 자, 수정할 자막으로 인디케이터 이동, 자막 더블 클릭해서 이렇게 수정만 해주시면 됩니다요. 자, 이렇게 자막 수정해주고 픽스, 자막 수정할 자막 클립으로 이동, 자막 더블 클릭해서 야오 수정해주고 픽스. 자, 이런 식으로 쭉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자, 생각보다 어렵지 않죠? 자, 근데 이제 여기에서 내가 말자막을 쓰다가 여기까지는 말을 안 하다가 여기에서 또 이 구멍 뚫린 말자막 디자인을 또 쓰고 싶다. 그러면은 또 이제 만들기가 귀찮잖아요. 그럴 때에는 요거 선택하고 이 도형도 선택하고 꾹 눌러서 Alt 누르면서 드래그하면 이렇게 또 복사가 됩니다. 그래서 요것도 맞춰주고 마찬가지로 또 템포 맞춰서 자르고 또 똑같은 방법으로 수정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계속 이제 작업을 할 수 있겠죠. 예, 그래서 언제 어느새든 내 프로젝트에 이런 말자막을 쓸 수 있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꽤나 어렵지 않게 작업할 수 있는 셀레브 스타일의 자막 이 종을 한번 들어가 보았습니다.